반갑습니다, 보치당 여러분. 인트로 만들기 귀찮아요. 그냥 바로 갑시다. 조금 뜬금없지만 저는 생방에서 지금 빡겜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정상적인 파티가 아니라 금쪽이 네 마리가 공존하는 페그 파티란 게 문제지만 라고는 해도 저 바다에 승리 플랜이 하나씩은 존재했는데, 먼저 아그놈은 선봉으로 나가서 전기자석파로 기점을 잡 긴개뿌리 도발 박혀서 시작부터 플랜 박살난다면 바로 북조선 메타로 떠나면 되고, 폭발은 예술이다? 고스트라 대폭발 무역? 어쩌라고, 뒤에 있는 애들이 문포스 맞는 것보단 이게 나아. 그러고는 나오는 포켓몬이 코라이돈인데, 얘는 일단 보치픽 루트로 데려가는 포켓몬인 만큼 다른 코라이돈과는 다른 장점이 하나 있거든? 그게 뭐냐? 무력? 날개치는 머리 전자파에 내성이 있다는 사실이야.
개소리 하지 마.
무마 컷? 그 뒤로 나오는 포켓몬이 오거폰인데, 요즘 오거폰들 초전설전에서 attacker로만 굴리기엔 체급이 딸려서 보통 이상한 웨폰 하나씩 넣는단 말이지? 저거 봐, 시작부터 니들가드로 간보잖아. 그래서 그걸 읽은 지니어스 대타출동부터 박아준다면 미쳐버린 이득을 봐버렸지? 진짜야, 이거 읽은 거 맞아. 와 진짜 옹골참 오거폰은 상상만 해도 군침이 싹 도는데? 이러면 저거 실피 남은 거 스케일샷으로 먹으면 되지 않냐? Just like 로이더. 이러면 진짜 상대 누가 나와도 공격권 한 번은 보장이 되겠는데? 극마렉스? 아니 그럼 진짜 대타출동 플레이 한 번 때문에 게임이 터졌는데? 저거 껐해봐야 기합에 띄일 거 아니야. 샘플이 뻔히 보인다, 그죠? 그러고는 나오는 우리 파티 두 번째 금쪽이가 바로 이 뮤츠인데, 스피드 백삼십 다리 뮤츠가 흑마 어떻게 이기나 싶지? 어, 이거 스카프거든? 보치식 뮤츠 파티의 승리 플랜 A, 스카프 뮤츠. 생각보다 맛있지 않아? 두 번째 판이야. 나 때는 스카프 뮤츠가 디폴트였는데 요즘은 뭐랄까 뮤츠를 랭크 게임에서 만나는 순간 걸어다니는 점수 자판기 느낌이라서 아무도 뮤츠 샘플을 의식하지 못한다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득을 보는 판이 종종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판 상대 미라이돈이 아그놈보다 느린 걸 보면 저거 요즘 유행하는 내구보정 파라볼라 차지 샘플인 것 같거든? 그렇기 때문에 스락 친 뒤에 대폭발로 딜교환까지 보고 시작할 수 있었는데, 이 파티의 기본 승리 플랜은 다음과 같아. 먼저 아그놈이 기점 잡다 터지는 걸 이렇게 코라이돈이 나와서 받아먹는 거야. 그러면 보통 코라이돈 맞겠다고 이렇게 따라큐가 나오게 되는데, 요즘 울메 따라큐 같은 샘플이 유행하던데 그것은 어떻게 케어하냐? 케어하지 않는 것으로 케어합니다. 간단하지? 어차피 저렇게 상대방이 자기 이득 보겠다고 똥고쇼하는데 그걸 왜 케어해주냐?
어쩌라고? 불만 있으면 운 좋던가. 하지만 그런 운도 무색하게 여기서 진짜 몬스터볼 티어 현지인들도 안 할 레전드 판단을 해버리고 마는데 상대가 여기서 저주받고 퇴장하는 거? 진짜 세상 뻔한 전술이잖아? 근데 나는 그 뻔한 걸 못 읽었습니다. 아니 나는 상대가 치근거리기 있을 때 룸턴 끌라고 이렇게 한 건데 너무 과잉 의식한 거 같은데? 라고는 하지만 괜찮아. 아직 게임 진 거 아니잖아? 나도 사람인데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날이 있는 법 아니겠어? 안 그런가요 원숭이들? 그 뒤로 나오는 포켓몬이 바로 백마인데 승리 플랜 마저 이야기하자면 코라이돈이 못 잡는 걸 스카프 뮤츠가 케어한다. 이게 이 파티의 전략이거든? 그럼 보여주도록 할까? 대칠색조 대항용 히든 웨폰 바로 바위테라를 말이야. 내구 조정 깔끔하다 그치? 어? 근데 보치님, 뮤츠가 하도 쓰레기 폐기물 포켓몬이라 그런지 저것도 못 지르는데요? 근데 니 트릭룸 꺼졌는데 그게 내 알바야? 내가 아까 말했지? 룸턴 끌려고 코라이돈 버린 거라고. 심지어 이 샘플의 장점이 뭔지 알아? 그것은 바로 선출에 부담이 없다는 건데 누가 봐도 선출이 랜드로스처럼 보이는 파티? 강예를 내? 뮤츠가 진짜 공격기를 오억까지 배우는 포켓몬이라서 선복 날먹하려고 나온 랜드로스를 역으로 날먹해줄 수도 있거든? 그렇게 나오는 포켓몬이 바로 블랙퓨레무인데 그냥 이건 냉동빔 계속 쏴주면 되겠는데? 오, 테라스탈? 우리 손주 테라 타입 좀 볼까? 잠깐만, 불테라라고? 이러면 진짜 한 세월 걸리겠는데? 용춤 추는 거면 이거 진짜 판단 잘해야 이길 것 같은데? 는 개뿔이 내 뒤에 어서러셔 있어서 하나도 안 무섭다 그쵸? 라고는 해도 이거 괜히 교체했다가 전기기술 맞으면 기분 나쁠 만하니까 그냥 뮤츠 내어주도록 합시다. 근데 이렇게 말하면 훈수 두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한 요플레 겉뚜껑 핥기 급으로 포켓몬 한 트레이너들이 있겠지?
아니, 상대 특성이 대격인데 천진으로 용이충 무시하려고? 진짜 멍청한 거 아님?
아주 훈수 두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하지? 근데 누가 천진 믿고 얘를 낸다고 했냐? 너네 진지하게 어서러셔가 저딴 놈이 용춤 춘다고 잡힐 것 같아? 그치? 심지어 상대가 스케일샷으로 자기 내구 스스로 깎아먹었는데 이거 못 잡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을까? 심지어 마지막 엘풍? 뭐하냐? 서렌치고 안 나가냐? 진짜 다이소 오천 원짜리 진동 안마기 강파워가 조금 더 아프겠는데? 문포스로 삼십이 까이고 먹밥으로 십이 회복이면 이거 하품대타만 쳐도 그냥 이기겠는데?
심지어 뮤츠 파티엔 두 번째 승리 플랜도 있는데 스카프 줘서 마파충 포켓몬으로만 굴리기엔 초전설 타이틀이 아깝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샘플은 스카프 폐기해버리고 준비한 고속이동 샘플이거든? 이거 고속이동 한 번만 출 수 있다면 그 빠르다는 흑마까지 추월해서 두들겨 팰 수 있는데 그 뒤로 나오는 포켓몬이 코라이돈인데 이대면 코라이돈이 격투 타입이기 때문에 내 에스퍼 공격을 맞으면 쓰러지는 게 당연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바위테라를 준비해왔는데 초전설들 스피드 케어하려고 스카프 대신 고속이동을 채용했어. 그렇기 때문에 코라이돈보다 빠르게 에스퍼 기술을 사용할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코라이돈은 그걸 케어하겠다고 테라를 박겠지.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걸 또 또 케어해서 바위테라를 박는 세 번의 교차 심리전만 해주면 코라이돈? 그냥 이거 순살치킨 마냥 발라먹을 수 있거든? 칠색조의 백마 버드렉스, 그리고 어쩌면 코라이돈까지 케어할 수 있는 바위테라 뮤츠. 이거 좀 맛있지 않냐? 자, 그럼 보여줄 것도 다 보여주진 않았지만 마스터볼 챌린지 룰에 따라 이 판이 마지막 백 판째 배틀이니까 유종의 미를 거둬볼까? 먼저 상대 선봉은 흑마버드렉스가 나왔어. 내 선봉은 아그놈을 내줬는데 아그놈의 플랜은 아까 말해서 다들 알지? 먼저 기합에 띠 믿고 선출로 나와서 전기자석파로 상대 마비 걸리게 하고 북치고 장구치고 하려고 했는데 저렇게 자기 스스로 명치를 여는 사람이 보이잖아? 걔가 똥을 끊지 내가 대폭발을 참겠냐? 그럼 가볼까? Nuclear Launch Detected. 붐! 그러고는 나오는 포켓몬이 바로 코라이돈인데 이거 내가 고속이동을 안 써서 상대보다 빠른지 느린지 가늠이 안 가잖아? 특성 터지는 순서로 알아보자니 긴장감은 무조건 먼저 터지는 특성이라 그것도 의미가 없고 말이지. 하지만 내가 그것까지 계산했다면 믿을 수 있어? 비록 상대가 나보다 더 느린 샘플이라서 넘어갔지만 나 이거 테라 박으면 불테라 플레어 드라이브도 고난수로 버틸 정도로 내고를 줬기 때문에 코라이돈 깡대면에서도 이득을 볼 수 있거든. 오케이 지지. 이러면 오십오 승 사십오 패로 이번 마스터볼 챌린지는 마무리되었는데 최종 나의 등수는 약 삼천육백 등으로 천칠백 점은 못 찍었지만 천육백오십 점 언저리는 된다고 보면 되거든. 이렇게 말도 많았고 탈도 많았던 마스터볼 챌린지 시즌 이가 마무리되었는데 이렇게 끝내긴 아쉬우니까 마지막으로 기왕의 뮤츠 파티 굴린 소감을 말해보자면 뮤츠야, 함께해서 즐거웠고 다음에 다시 만나자. 오케이 지지.